안녕하세요. 나눔이 행복한 나누리 동호회 회장을 맡고 있는 유은미 권사입니다. 어, 부족하지만 나누리 동호회가 교회에서 상을 받게 되는 데 있어서 기여를 했다는 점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희 나누리는 이천십삼 년 시작으로 매월 두, 둘째, 넷째 주 토요일 우리 교회 식당 사 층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에 시작으로 은퇴한 목사님이 기거하시는 원로원 서른일곱 분과 그리고 우리 교회 독거 어르신들 그리고 이웃 주변 어르신들에게 반찬을 만들어서 현재까지 반찬 나눔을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큰 넉넉함은 아니었지만, 아, 그래도 부족함 없이 섬길 수 있도록 모든 상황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한 몸으로 물질로 헌신해 주신 나누리 동호회 회원님들 그리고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담아 물질로 후원해 주신, 후원해 주신 분들 또한 기도로 후원해 주신 우리 효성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마음을 다해 축복하며 감사하고자 합니다. 둘째, 넷째 주에 나와서 봉사하시는 분들 중에 그리 좋은 여건에서 봉사하신 분들은 한 분도 없습니다. 다 직장 다니신 분들이라 꿀 같은 토요일에 늦게까지 늦잠을 자고 싶고 가족들하고 놀러가, 놀러도 가고 싶은, 가고 싶은 마음은 이런저런 마음을 내려놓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기다리시는 어르신들 생각하는 마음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믿음, 실천하는 마음으로 동참했습니다. 저희는 어떤 대가도 어떤 보상도 원해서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반찬을 배달하러 가면 손잡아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때로는 고마움을 쪽지로 표현해 주시고 어르신들 드실 간식, 두유, 빵, 과일도 나눠주시고 때로는 수고하는 회원들 주라고 몰래 아이스크림, 붕어빵 사다 주시고 지금 생각해보면 오히려 우리들이 섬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때로는 가슴 따뜻한 일도 있었지만 가슴 아픈 일도 있었습니다. 매년마다 한 분씩 한 분씩 명단에서 지워질 때, 아, 또 젊은 사람들 고생시킨다고 얼른 죽어야지, 죽어야 해, 죽어야 해 말씀하신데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사랑하는 효성중앙감리교회 성도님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교회 안에서 많아질 때 세상에서 본이 되고 사람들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통로가 될 것이라 확신하기에 또 다른 나누리가 만들어져야 하고 저희 나누리 또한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계승되어져야 된다는 생각에 효성중앙감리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동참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눔을 통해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믿음의 실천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최고의 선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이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